어, 햄 참치를 어, 마늘 갈은 거, 진간장, 참치, 고춧가루, 청양고추 넣고 볶아요. 기름 두르고 스크램블 해주고 김을 구워서 내고, 저는 아까쯤에 김밥도 이게 파래김인데 살짝 구워서 했어요. 살짝 구우면은 구, 이게 김밥을 말을 수 있어요. 치즈 같은 거 넣고 필요하다면 마요네즈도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밥하고 볶아서 이거를 살짝 섞어주고, 이게 아까쯤에 그 김, 저기 제가 볶음밥 만들 때하고도 조금 틀린데 여기다 고추장을 넣어줄 수도 있어요. 고추장, 한국식으로 고추장을 좀 넣어주거나 이렇게 맛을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할 수, 볶은 고추장도 맛있어요. 한국식 고기가 들어간 볶은 고추장도 이렇게 해서 비벼서 이거를 어, 이게 비닐장갑 끼고 주먹김밥 만들어도 돼요. 그냥 드셔도 되고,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낙지, 오징어, 쭈꾸미, 이렇게 장어 모든 것도 이와 같이 조리해서 먹습니다.